아, 앙 구독띠, 앙 따봉띠, 앙 알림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굉장히 이렇게 캠으로는 굉장히 오랜만에 뵙네요. 어, 어, 요즘 캠 방송도 안 하고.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렇게 찍는 이유는요, 제가 드디어 십육만 구독자를 찍었습니다. 우와! 근데 이게 그냥 뭐냐 애매하게 뭐 십만, 이십만도 아니고 왜 십육만 구독자 특집을 하느냐 그런 생각을 가지신 분이 많을 것 같은데, 제가 십오, 십오만 명에서 일 년을 방황했어요. 굉장히 되게 컨텐츠도 생각이 안 나고, 어, 되게 엄청나게 그냥 방황을 많이 하던 그런 딱 일 년이어서 그 고통스러운 시기에 슬럼프를 이제 끝내고 이제 드디어 십육만으로 돼서 이제 계속 유튜브가 고공행진 되고 있습니다. 예, 지금도 어, 보면요. 보면은 이걸 올린 지 이, 이틀 정도 되는데 바로 또 십육만 천백오십이 명이 됐어요. 또 이거 새로 고치하면 또 늘어날걸요? 아, 여섯 명 늘었네요. 네, 이렇게 굉장히 이제 슬럼프를 견디고 십육만이 저에겐 더욱 의미가 있다고 저번에 이렇게 적어 놓았습니다. 네, 이렇게 적어 놓았죠. 이렇게 적어 놓았습니다. 근데 그래서 제가 십육만 특집으로 큐 앤 에이를 이제 진행한다 했어요. 그래서 약간 그냥 아무 화면 없이 뭐 그냥 하는 것보다는 제가 이렇게 캠을 하고, 어, 하는 게 더 맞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바로 가도록 하죠. 일단 댓글 제가 좀 보겠는데 여러분들 수준 뭐 그럴 수 있어. 어, 약간 어리니까 그럴 수 있어요. 네, 그럼 일단 질문 이렇게 다 하나하나 다 읽어볼게요. 아, 읽어보면서 반응 리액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첫 번째 댓글. 하루에 야똥, 야, 두 번째 댓글. 멜리님 유튜브 계정이 없어진 이유. 멜리님 어디 갔죠? 마크 상황극 해주세요. 일단 이게 세 가지 질문인데, 어, 멜리의 유튜브 계정은 사라지지 않았어요. 있습니다. 그대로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있죠. 여기 제 추천 채널에 여기 오른쪽에 뜨죠. 승재. 이게 승재 멜리의 본명이에요. 이 들어가면 그대로 있어요. 구독자도 칠백, 칠천오백, 칠천오백 명 있고, 근데 대신 영상을 다 비공개 처리해놨대요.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렇다고 합니다. 멜리님이 어디 갔냐면요, 멜리는 약간 이제 원래 학업에 바빴어요. 그래서 맨, 매일 삼십 분도 약간 와가지고 영상을 찍는 게 힘들었어요. 그래서 약간의 오해가 있었죠. 계속 서로서로의 오해가 계속 쌓여갔어요. 솔직히 여러분들 사람의 관계를 좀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되게 작은 오해랑 나는 이런 줄 알았는데 상대방이 이랬어. 근데 나는 이런, 상대방이 이런지 몰랐어. 그래서 왜 이런지 모르고 내가 뭐라 해. 근데 멜리는 또 내가 이런 심정인 걸 모르니까 또 뭐라 해요. 그게 원래 사람의 관계가 되게 약간 그게 자주 부딪혀요. 좀 약간의 불편함이 있으면은 제가 그 멜리가 잘 안 들어왔다는 그런 그 뭐지 삼십 분밖에 투자를 못한다는 그런 불편함이 있었거든요. 왜냐면 영상 찍는데 계속 쫓기는 느낌이고 삼십 분밖에 없으니까 컨텐츠도 제한적이고, 그래서 멜리한테 또 뭐라 했습니다. 제가 좀. 네, 그래서 멜리랑 좀 다퉜어요. 이 처음 말하는 거죠, 공개적으로. 그래서 지금 연락이 끊겼어요. 저는 솔직히 오해 소지가 있었는데 저만 생각해서 어 솔직히 이것도 저, 저만 이렇게 딱 여러분들이 절 보는 거니까 제가 착한 척 하는 걸 수도 있는데 저도 잘못했고요. 멜리도 오해를 했고, 그래서 멜리한테 정말 미안하고 있습니다. 멜리야, 영상 보면은 제발 다시 돌아와줘. 영상 안 찍어도 돼. 어? 우리 간의 어, 이 년의 세월 어떻게 됐니? 멜리야. 솔직히 돌아와줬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저도 이제 슬럼프를 이제 맞췄고 이제 어느 정도의 마음의 여유가 생겼단 말이에요. 왜냐면 슬럼프 때는 늘 힘들었, 늘 쫓기던 느낌이었으니까. 그래서 멜리를 더 성, 생각을 못 해줬는데, 멜리야 미안해. 진짜 미안해. 어, 와. 아니 네가 겨울에 어 겨울방학에 어 또 온다며! 어 저에 겨울 여름방학에 목포 와가지고, 서울에서 목포 와가지고 어 다섯 시간 거리인데 와가지고 어 놀았잖아, 수영장 가서. 멜리야, 만약에 영상 보고 있으면은 카톡 해라. 그러면서 카톡 차단은 안 해놨더라. 그 다음에 그룹방도, 카톡 그룹방도 맨날 있고 가끔 읽더라. 지금은 안 읽지만. 멜리야, 오너라. 와줬으면 좋겠어. 난 마크 상한 거 해주세요. 안 됩니다. 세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 아, 두 번째 질문이 너무 무거웠는데? 어. 랑깨님 오늘 입은 팬티 색깔은, 아, 이거 그 유명 오펜무인가? 야, 드디어 나도 이제 이런 질문을 받는 건가? 안 돼, 안 돼. 너무 이... 이게 세 번째, 네 번째 질문. 여친이 없는 이유. 있으면 삼자 되면. 없는 이유? 왜 없을까? 이 정도면 솔직히 잘생겼는데. 왜 없을까? 생각 안 해봤는데. 왜 없지? 오케이, 그 다음에 없으니까 삼자 되면은 못하고요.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다음 질문. 멜리님은 언제 오시죠? 그리고 멤버 모아, 많이 모아서 현재 멤버라도 마크 대규모 컨텐츠는 언제 하실 건가요? 옵치는 왜 안 하죠? 옵치 좀 해주세요. 마크는 일단요, 질문을 딱 결정드리겠습니다. 마크는요, 제가 이제 힘듭니다. 어, 하지만 마인크래프트는 여전히 좋아하고 있고요. 컨텐, 네, 마인크래프트는 솔직히 마인크래프트 굉장히 좋아하고 있어요. 마인크래프트에 대한 애정을 갖고 계신 분들은 죄송하다는 말씀을 좀 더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다음 오버워치는 왜 안 하시죠? 옵치 좀 해주세요라고 하는데, 오버워치는 약간 이제 시작할 겁니다. 솔직히 아크만 올리고 있기 때문에 다른 게임도 좀 생각하고 있어요. 음, 뭐, 뭐 또 보고 계시, 보고 싶은 거 계시면 또 댓글에 적어서 저희 제가 봐서 어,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러분들의 의견이 중요하니까. 좋았어요. 다음 질문. 이분 내가 알고 있거든요. 이분 내가 아시는 분이에요. 가끔 제 영상 자주 보는, 보진 않는데 그냥 저를 보나? 어쨌든 게임 질문, 저랑 사귈래요? 내가 연애를 안 한 이유가 이게 아닐까? 별로 하고 싶지 않아. 아! 아, 저, 오케이. 다음 질문입니다. 정상적인 질문. 야, 진짜 솔직히 질문이 다 이상했어. 어, 어, 왜 그래? 우리 시청자 이랬어? 나는 절대 막 방송하면서 막 색드립이나 그런 거 절대 안 했는데. 오케이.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를 물어보시네요. 일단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는 제가 그 스마트폰이 있었어요. 굉장히 조그만 스나, 스마트폰 있죠. 뭐 옛날에 갤럭시 에이스 완전 막 요만한 거 있어. 요만한 거. 진짜 딱 요만한 거 있었는데 그걸로 학원에서 제가 다니 제가 그때 급식이었기 때문에 학원에서 유튜브를 유튜브 어, 마인크래프트를 보려고 하는데 네이버에는 좀 한계가 있는 거예요. 영상들이 뭐 그냥 어플 막 여러 어플 여러 개 이렇게 막 누르다가 유튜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 누르고 마인크래프트를 검색해봤더니 거기서 영상이 나와요. 그래서 그분들의 영상을 보는, 보면서 어, 와 재밌다. 어, 그, 그렇게 생각하고 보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제가 혼자 게임을 하잖아요. 근데 심심한 거예요. 같이 마인크래프트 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그분들이 점차 사라지고 어, 마인크래프트도 안 하고 되게 멀어지는 거죠. 그냥 그냥 자연스럽게 막 그냥 예, 뭐 자연의 순리처럼 연락이 안 닿고 마인크래프트도 안, 하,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있는 게 혼자인 게 너무 심심해서 그때 마인크래프트로 유튜브를 했어요. 그냥 아무 의미 없어요. 그냥 아 심심하네. 나도 영상 찍어볼까? 하면서 처음에 막 찍었죠. 그래서 약간 어 제가 아는 그런 지식으로 마인크래프트를 처음에 찍었죠. 네, 보시면 처, 처음 영상 보시면 알 겁니다. 티엔티 광자. 아! 그 엄청 어렸던 시절이어서 어 굉장히 정말 좋은 제, 제가 이 자리에까지 온 좋은 그런 발단? 그런 나비 효과라고 보고 있습니다. 굉장하죠? 그때 그냥 그런 마음가짐으로 지금은 십육만 유튜버가 되었고, 뭐 십육만이 뭐 별로 별거 안, 아닐 수도 있지만 과연 별게 아닐까? <laughs> 어쨌든 그 다음에 많은 게임 중에 마인크래프트를 고, 고른 까닭은 마인크래프트를 고른 까닭, 마인크래프트를 좋아했어요. 그 다음에 일 년 동안 십육만이라는 벽을 넘지 못했는데 후회감이나 그런 것은 든 것은 등등 것은 없습니까? 후회감? 후회감이라 해야 되나? 후회감은 없어요. 지금 아, 잘 이겨냈다 이렇게 생각해요. 왜냐면, 왜냐면 다른 분들 뭐 백만 유튜버, 이백만 유튜버 뭐 그런 분들 계시지만 저는 저고 그분들은 그분이거든요. 저는 항상 이렇게 시작해요. 저를, 저랑 그 백만 구독자랑 비교하는 게 아니라 어제 저랑 어제의 저, 저와 지금의 저를 비교합니다. 항상. 아니, 오늘의 나는 어제의 나보다 낫나 막 그렇게 하면서 매일매일 제 자신을 발전시키려고 해요. 그래서 만약에 구독자가 한 명씩은 좀 솔직히 너무 적지만 조금씩이라도 몰라도 게, 괜찮아. 막 그렇게 생각하죠. 나는 나니까. 그 다음 마지막 질문에 몇 센치야라고 하는데, 어... 여친 사귀어본 개 횟수 삼이라는 뜻 아님. 키는 남자 평균 정도 돼요. 네. 좀 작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삼육구 잘하십니까? 혼자 할 수는 없잖아요. 해본 적이 많이 없어요. 친구는 몇 명 정도 있으신지요? 이게 제가 맨날 방구석에서 게임만 하고 히키코모리처럼 있는 걸로 아시지만 비슷합니다. 히키코모리랑 비슷해요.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요. 제가 내 페이 친구는 많이 있어요. 제 페이스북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만 구독자 수가 특별했던 이유. 그냥 십오만에서 되게 깨달은 것도 많고 굉장히 방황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가 다시 슬럼프를 견디고 이겨낸 때라서 더욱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반대로 가장 듣고 싶은 질문이나 시청자들에게 하고 싶은 질문은 무엇인가요? 시청자? 어, 돈 얼마 있냐? <laughs> 시청자들에게 하고 싶은 질문? 음... 딱히 없어요. 왜냐면 님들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겠어. 랑깨님의 장비 공개 좀. 아, 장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거 없어요. 네, 저구요. 접니다. 그 다음에 마이크. 이거 십만원짜리, 뭐 이름 몰라요. 그냥 예, 괜찮을 것 같아서 샀고, 방음부스 이백구십만원, 십만원, 이거 이만원, 싸구려. 그 다음에 키보드 십오만, 십만, 십오만원, 십오만원짜리. 근데 개구림. 솔직히 이거 커세어. 이거 좋다고 하는데 솔직히 디자인만 좋지 솔직히 기능 구린 것 같음. 제가 두 번 써봤는데. 오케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마우스, 마우스. 그 다음에 모니터 두 개, 모니터 두 개. 뭐, 그 다음 컴퓨터 백칠십만짜리 하나? 난 너랑 사귄 적 없어! 야!
뭐 하는 거야?
야! 야! 마즈는 제 실친입니다. 하트 줘야 되겠다. 도대체 유튜브 프사 본인 엽사로 왜 하신 거죠? 나니까. 나잖아. 내 유튜브야. 나야. 나니까 나로 했지. 햄체면. 햄체 쓰리! 이제 진호, 이제 진호님하고 같이 방송 안 해요. 이게 진호님이라고 옛날에 같이 저랑 마인크래프트 찍으셨던 분이 있는데 지금 잘 지내요. 톡도 매, 톡도 거의 계속 해요. 어. 요즘 뭐 이렇다, 이렇다, 괜찮다, 힘들다, 어, 잘 되고 있다, 막 이렇게 한 많이 해요. 어. 연락 계속 되고 있습니다. 자기보다 더 소중한 사람.
이거, 이거 답장난 아니냐? <laughs> 저보다 소중한 사람이요? 그냥 제 주변 사람들? 어, 제 주변 사람들, 그 다음 님들. 이게 다음 질문, 트위치와 유튜브 생방송을 언제 다시 할 생각이 있나요? 유튜브가 점점 발전한 모습도 괜찮지, 좋지만 가끔 랑깨님의 생방송이 많이 그립네요. 그래도 십육만 말고 점점 올라갑시다. 어, 백피씨 수고하시고 앞으로 더 많이 힘내겠습니다. 랑깨님 화이팅. 어, 생방송은요, 일단 제가 아크를 할 수 있잖아요. 되게 플레이 타임도 길어요. 막 많이 하면 막 일곱 시간 하거든요. 근데 그만 마인 아크 서바이벌 게임 특징이 뭐냐면은 노가다가 굉장히 많아요. 진짜로 노가다가 굉장히 많아요. 이동하고 뭐 자원 구하고 만들고 뭐 그런 게 재밌을 수도 있는데, 편집에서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십 분짜리를 보는 거지 그런 거 하나 하는데 거의 막 다섯 시간 걸려요. 뭐 물론 잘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뭐 다섯 시간 해도 안 될 때도 있어요. 엄청 지루해서 마인, 아, 아크로 인해 할 시간도 되게 없고, 아크로, 아, 그러니까 아크로 그냥 유튜브 영상 녹화본 만드는 것도 좀 시간이 없고, 아크 자체를 생방송으로 한다는 것도 지루해요. 네, 그래서 안 해요. 다시 한다면은 제가 좀 여유가 있어지고, 아크 서바이벌도 언젠가는 끝나야 되는 컨텐츠니까 끝나고 약간 여유 있을 때 제가 생방송 시-, 컨텐츠를 고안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찍으면서 힘들었던 점, 편집 각도 안 나오고 한 것도 없고 오래 했는데 건진 것도 없을 때, 그런 결과물도 없, 없을 때, 그러니까 막 솔직히 과정이 중요하다 하곤 하지만 솔직히 결과가 있기 때문에 과정이 있는 거거든요. 내가 막 열두 시간 동안 만든 컨텐츠를 찍어서 편집했어요. 근데 막 조회수가 적게 나온다. 그럴 때 힘들어요. 왜냐면 고생함, 이게 유튜버가 고생한 만큼 잘 되는 게 아니어가지고 그럴 때 힘들었던 것 같아요. 다음 댓글. 아크 피브이피 영상의 길이가 짧은 이유 좀 길어도 되니까 업로드. 지루합니다. 몇 살이시죠? 구십팔 년생 호랑이띠다. 현재 중국이 일대일로 정책을 가지고 아시아 및 유럽과 연계한 외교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책이 한국 경제 및 외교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궁금합니다. 지금 네 숙제 나한테 물어보는 거니? 요즘 캠이 없다. 할 필요가 없어요. 딱히 막 필요성을 못 느끼고. 야쿠의 조점이 멜리 그립다. 방금 마-, 답했고, 마즈님은 군대 갔습니다. 그 다음에 방송 계기 방금 알려드렸고, 시작한 날짜는 이천십이 년 칠월 팔일. 네, 그 정도 되네요. 어, 이제 육 년 넘었네? 육 년 오 개월 됐네? 이야, 오케이. 와, 십육만 다시 축하드리고요. 자, 질문. 랑깨님에게 찬양이란, 또한 찬양이들이, 찬양이들은 팬닉이에요. 어, 영상 대신 다른 걸 보답한다면 무엇으로? 마지막으로 사랑합니다. 그러니 찬양이 모두에게 사-, 사랑한다고 해주셈.
일단은요, 여러분들에게 보답할 거, 솔직히 이벤트랑 것, 이벤트도 있는데 이벤트는 솔직히 받는 사람만 받잖아요. 운 좋은 만-, 좋은 분들만 댓글 적고 이메일 적고 막 구독 좋아요 하면서 막 이러고 하는데, 저는 약간 그런 식의 그런 이벤트는 여러분들에게 보답, 모든 분들에게 보답이 힘들 거라고 생각했어요. 뭐 제 돈 아까워서 안 한다라는 약간 그런 속삭임이 들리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에 속삭임이 들리는데, 어, 보답을 한다면 뭐 팬미팅 정도? 근데 약간 두렵다. 팬미팅에서 짠! 여기로 오세요! 했는데 아무도 없어. 약간 그럴까 무섭다. 뭐 팬미팅 정도가 있겠네요, 여러분들. 네. 십오만에서 일 년 가까이 방황하다 십육만이 된 기분은 어떠세요? 난 단지 이, 이것만이 궁금하다. 김미 집 주소. 앞으로 컨텐츠의 계획과 추후 플레이할 게임들, 멤버 문제. 어... 그냥 생기면 하는 거죠. <laughs> 그냥 생기면 하는 거죠. 어, 그런 생각했어요. 멤버 문제는 딱히 없고요. 어, 생기면 할 것 같아요. 고양이 나이와 그리고 생년월일은 어떻게 되세요? 제가 고양이 두 마리 키우거든요. 뽀꿈이랑 별이 두 마리를 키우는데 유, 지금 세 살 됐고요. 육, 유월 일일에 태어났어요. 네, 제가 사진을 찍은 날짜가 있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일주일 후에 사진을 찍은 적이 있어요. 그게 유월 칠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세 살 정도 되니까 이천십오 년 유월 일일생이 되겠네요. 네. 지금 하는 중에 가장 재밌는 게임은 오버워치. 친한 유명한 유튜버 있습니까? 진호님 말고요. 원래 직업이 비제이 아닌 다른 직업이 있는 거예요. 비제이, 비, 어, 원래 방송을 했었고, 다른 직업은 제가 원래 막 자격증 따서 막 전기 막 그런 게 있어요. 막 되게 위험한 일인데, 어, 그렇게 막 전기 막 붙이고 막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걸 자격증 지금 있어요. 전기기능사라고. 직업을 삼을라 했죠. 유튜버가 없으면은. 어, 근데 유튜버가 있으므로 다른 직업은 없습니다. 집에 있어요. 자신이 생각하는 자신의 장점은 단점이 없음. <laughs> 정지호! 이 제 친구예요. <laughs> 그때 같이 피파 컨텐츠 한 친구인데, 이거 자료화면이 있을라나? 어쨌든 막 그 떡대 마동석 같은 친구인데 이십만 찍으면 이 구독자 이벤트가 있을까요? 어... 할까? 할 순 있죠. 어. 네, 당연히 이십만 찍으면 구독자 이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랑깨님 이상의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 음식. 어, 일단 좋아하는 음식은요, 그냥 맛있는 건 일단 다 좋아하고요. 비싸고 맛있는 건 다 좋아하고요. 기름지지 않는 거, 맑은 거, 그런 걸 좋아합니다. 약간 초딩 입맛도 있고 은근 어른스러운 입맛도 있고 그래요. 하지만 민트초코 좋아합니다. 제 그 다음에 이상형은 어, 일단은 딱히 없, 딱히 막 그런 특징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좋아해지면 좋아, 그게 좋아하는 스타일인 것 같은데. 여기서 한 일 분 고민했네. 그냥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이상형인 것 같아요. 약간 딱히 막 없어요. 약간 바로 생각나는 게 없네. 딱 하나! 팔다리 길, 길면 좋겠어요. 하지만 나보다 키는 작았으면 좋겠어. 끝! 네. 일단 생각, 바로 생각나는 게 그거예요. 여기는 성별이 어떻게 생각나요? 이해합니다. 그럴 수 있지. 안개 고양이 몇 년 키웠어요? 이제 일 년하고 삼 년하고 반년 되네요. 굉장히 귀여워요. 눈 밑에 흉터 뭐임? 어, 뭐야, 이걸 봤어? 이걸 봤다고? 이거 보였나? 이거 본 사람 많이 없는데? 본다 해도 물어보는 사람 없었는데. 이거 그 뭐지? 한 유치원 때 십팔 대 일로 싸우다가 그냥 제가 세 살 때 따따따따 하면서 이렇게 걸어다녔어요. 뛰어다녔어요. 그러다가 문에 찍었어요. 어, 그래서 상, 난 상처예요. 유튜브를 하는 목적은 무엇인가요? 일단 제 꿈이기도 하고요. 잘 되는 그런 제가 원하는 만큼, 네, 그런 만큼 그게 하나고, 두 번째는 좀 제가 그런 게 있었어요. 처음 영상 찍을 때도 약간 재미를 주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뭐 솔직히 막 박장대소, 아 개웃기네 <laughs> 하면서 막 눈물 콧물 막 다 흘리면서 그런 웃음이 아니라 그런 거 있잖아요. 딱 영상 하루 업로드 되면 아, 한번 이렇게 볼 수 있는 영상? 그러게 약간 여러분들에게 삶에 조금 소소한 재미를 주는 게 두 번째 목적. 이렇게 두 번째 목적이 있는 것 같아요. 제 꿈과 여러분들의 약간의 즐거움. 저 잘생겼죠? 야, 너! 임마! 어! 야, 이 자식 왜 여기 있어? 야, 이 자식 다른, 내가 제가 아크 영상 보거든요. 이 자식이, 야! 이 자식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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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이거 편집 써야 돼. 잠시만요. 이거, 어, 다른 아크 서바이벌 유튜브랑 비교하면서, 뭐, 저번에는 재밌었, 재밌었으나, 실력, 설명, 아무것도 안 됨. 영상만 주구장창 뽑아냄. 이 자식, 이 자식 아무렇지도 않죠? 어, 여기다가 질문 달고 있네? 어. <laughs> 어쨌든, 어. 어, 솔직히, 어, 아크가, 어, 뭐 실력이야. 무슨, 어, 그냥 많이 아는 게 중요한 거지. 아크는 정보. 아크는 정보, 설명, 나도 이제 알아가면서 피피하고, 어, 재밌게 하는 건데, 설명 아무것도 안 돼, 뭐라고. 나 이거 보고 약간 하루 종일 좀 기분이 꿀꿀했어요. 영, 이거, 어? 이 댓글 하나 때문에, 진짜 영상 주구장창 내가 뽑아내기만 하나? 어, 어, 매일 올려도 뭐, 매일 올려도 뭐라 하고, 어, 내가, 어, 조금 올려도 뭐라 할 거면은, 이 자식이!
뭐 잘생기고 못생기고가 중요하겠습니까? 저를 보면은 연애를 못하는데. 하리님 어디가? 하린이가 제가 아는 동생인데 뭐 지금도 뭐 연락은 아니지만 자주 만나요. 어, 그 교회에서 어린 동생이라 제가 완전 애기 때부터 알던 동생, 동생이라 어, 그냥 평소대로 지내고 있습니다. 어. 이거 확인시켜줘야 돼? 오케이, 이렇게 질문들을 총 다 읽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굉장히 저에게 관심이 좀 있으셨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제 저를 좀 아셨나요? 일단 이렇게 여러분들 십육만 되고 여러분들께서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왜냐면 정말로 여러분들이 있기에 제가 있는 거거든요. 이건 정말, 정말 불변의 진리예요. 네, 여러분들이 있기에 제가 존재하는 거임으로써 여러분들에게 항상 감사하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큐 앤 에이 해주신 댓글 다시는 분들 다 모두 감사하고 앞으로 구독자분들 시청해주신 분들 앞으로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뭔가 찜찜한데? 자네 사랑한다! 맞아요, 맞아요. 저기는 김치 좀 줘줘. 어.
이게 어디가 김치로 보여.
아! 아! 아!
가만히 있어. 내가 즐겁게 해줄게.